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나는솔로 11기 이제 영숙님부터 또 시작을 해볼게요. 처음에 설명이 솔직 긍정 알짜를 찾는다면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보면 사업을 주방기기 매매, 식당을 철거하면서 나온 그런 주방기기를 새 것처럼 만들어서 하는 걸 하고 있고, 현재 부산에 거주하고 있고 3년간 매년 집 한 채씩 구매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런 뭐 3년간 집 한 채를 구매했다 이거는 뭐 잘 모르는 일이지. 그러니까 왜냐면 저 집이라는 게 너무 베리에이션이 크니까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를 모르니까 이제 그건 모르는데, 확실한 건 저 사업 자체는 되게 알짜인 건 알짜일 거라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왜냐면 지금 저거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일이거든. <laughs> 아니 철거를 한다고 그러면 생각해보면 철거를 하는 순간 얘네들이 다 쓰레기처럼 되는 거잖아요. 그 주인 입장에서는 거의 헐값일 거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새 것처럼 완전 뭐 새 것처럼 속여서 파는 뜻이 아니라 이제 깨끗하게 해가지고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싸게 그 물건을 받는 거니까 좋죠. 믿을 만한 중고를 받는 거죠. 지금 사업체를 통해서 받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마 부모님이 그런 철거 사업을 하시면서 그런 알짜 포인트를 찾았고, 그게 지금 영숙 씨가 하고 있는 사업일 거예요. 내가 이걸 왜 아냐면 임원 생활을 할 때까지 이렇게 해서 사람 늘려보면 주변에 부자가 많거든요. <laughs> 아니 내가 가난하다고 꼭 부자 친구가 없진 않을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완전 넘사벽 재벌분들 이런 사람들 빼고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부자인 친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또래 친구 중에는. 근데 얘가 하는 일이 고물상이야. 그러니까 이게 결국 이런 철거 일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철거를 하면 그 원자재가 나오잖아요. 이 원자재를 가지고 또 팔고 또 이걸 가지고 또 사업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원자재 사업이 되는 거지. 지금 영숙 씨는 지금 저런 걸 통해서 큰 수익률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요. 근데 물론 이런 게 막 수익이 높고 이렇게 많이 버는 것처럼 보이고 싶어 하진 않더라고. 겉으로 보면 그렇게 보이지도 않고 너무 열심히 일하고 너무 열심히 사는 친구죠. 진짜 성실해. 그리고 하는 일도 거칠고. 그래서 막 처음에 못 몰랐을 때는 이 친구가 진짜 못 사는 줄 알고 내가 막 도와주려고 <laughs> 집에 불러서 일 시키고 막 용돈 주고 그랬어. <laughs> 아, 내가 용돈을 받아야 되겠더라고 나중에 보니까. 이 친구 막 별장 있어가지고 내가 별장으로 놀러 가고 나중에 그랬죠 이제. 아, 그러냐. <laughs> 전화해서 야, 그 별장 좀 써도 되냐? 이렇게 <laughs> 물어봐서 이제. <laughs> 어쨌건 이제 뭐 그런 이제는 알지만, 근데 그렇게 내가 이렇게 불러다가 이렇게 일 시키고 용돈을 주고 막 그럴 때도 이 친구는 그거에 대해서 고마워했어. 그러니까 진짜 알짜인 거지. 그런 친구인 거지. 그러니까 아마 이제 영숙 씨도 그런 이제 알짜 사업인 거지. 그리고 이제 이 사업을 하기 전에 했던 일에 대해서는 언급이 되지 않고 있지만 뭐 인생을 허투루 살진 않은 사람처럼 보여요. 왜냐면 인생을 허투루 살았거나 그런 냉소적인 사람은 저렇게 남의 시선 신경 안 쓰면서 자기 일에 충실하게 살기가 쉽지 않거든. 그러니까 뭔가에 노력을 했는데 그게 잘 안 됐겠지. 그게 원하는 대로 잘 안 풀렸겠지.
뭐 하다못해 어디 뭐 카페를 운영을 했거나 아니면 뭐 작가를 하려고 애를 썼거나 뭔가 있었겠지. 근데 이제 그게 맘처럼 잘 안 풀렸고, 그리고 다행히도 이 성실함과 좋은 여러 가지 그런 면들과 부모님이 하시던 일 이런 것들과 맞물리면서 이 일을 하게 된 거겠죠. 그 손님들이 소개를 많이 해준다 그래요. 그러니까 영숙 씨가 이렇게 막 말이 많고 막 나대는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되게 조용조용하고 차분한 그런 이미지를 준단 말이죠. 근데 고객들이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건 고객에게 두 가지지. 하나는 확실히 신뢰를 줬고 고객들이 봤을 때 <laughs> 챙겨주고 싶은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영숙 씨가 상대하는 고객들은 상당히 사회적으로 뭐랄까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 꽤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봤을 때 영숙 씨는 기특한 거야. 그러니까 뭔가 사람을 소개해주고 싶은 거지. 순수한 사람을 소개해주고 싶고 막 봤을 때 멀쩡한데 왜 이렇게 연애를 못하지? 약간 그런 남자들을 이렇게 이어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지. 영숙 씨도 이렇게 성실하고 안쓰러운 부분이 있으니까 고객들이 보기에. 그런 면에서 영숙 씨는 아, 장점이 많은 사람이겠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 솔직 긍정이라는 말이 붙었겠구나. 알짜인 거는 뭐 당연하고, 그리고 영숙 씨가 이제 응원과 지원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자신을 어필을 하거든요. 근데 영숙 씨가 여기 도착을 해서 캐리어를 가지고 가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거를 직접 들고 계단을 올라와요. 근데 뭐 그게 올라오는 게 대단한 일이냐 싶은데 그 올라오는 거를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끌고 올라오는 거야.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것을 그냥 누군가한테 맡기려고 하지 않는 거지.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몸을 쓰는 것 자체가 뭐 그냥 당연하지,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 캐리어를 끌고 와서도 거의 이제 계단을 끝까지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제 처음 도착을 한 거다 보니까 이제 상철 씨가 늦게 온 편인 거죠. <laughs> 근데 어쨌건 그거를 내가 끌고 올라오는 게 당연한 거야. 그걸 가지고 뭐 다른 사람 뭐 주변 눈치 보거나 이거 내가 끌어요 이런 말이 없었던 거지. 물론 편집됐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당연히 자기가 들어서 올라왔고, 그리고 맨 거의 다 올라왔을 때도 이제 상대가 드는 거를 되게 미안해하는 거죠. 되게 고맙다고 하고, 그리고 여기선 끌자고 하고 되게 무거워서 미안하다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영숙 씨가 가진 장점이죠. 내 일을 누군가한테 뭐 맡기려거나 하지 않고, 그리고 내가 지금 몸을 쓰고 힘든 것을 뭐 당연하게 여기는 거죠. 그러면서 첫인상 선택을 상철 씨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에 사전 인터뷰에서 얼굴 안 본다고 말하고 키도 약간 작으신 분 좋아한다고 말을 했는데 상철 씨를 <laughs> 골랐죠. 상철 씨는 키도 제일 크고 얼굴도 잘생긴 사람이니까. 근데 뭐 그럴 수 있죠. 내가 이제 그런 약간 키도 약간 작은 사람, 그리고 얼굴 안 보고 이제 그런 사람이 가진 장점이 있었을 거예요. 영숙 씨가 좋아하는. 그런데 상철 씨는 외모적으로는 달랐지만 자기가 추구했던 그 사람들이 가졌던 그런 장점들을 가졌고 잘생겼었겠지. 그러면서 굉장히 운 좋게도 상철 씨도 영숙 씨를 첫인상으로 선택해요. 그러니까 둘이서 어떤 게 통한 거죠. 근데 이때 영숙 씨의 태도를 보면 너무 투명해. 이게 막 활발한 사람이 이렇게 투명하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근데 영숙 씨는 약간 차분한 사람이 이렇게 투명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장점으로 보이더라고요. 상철 씨도 아마 그걸 장점으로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너무 좋아요. 말도 안 된다. 몰래카메라인가? 표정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라고 나중에 인터뷰할 때 막 말을 하거든요. 근데 둘이서 차 마실 때도 피곤하시진 않아요? 라는 질문에 상철님 들어오는 순간 안 피곤해졌어요. 이런 말이 <laughs> 뭔가 나 같은 사람이 그런 말을 했다면 되게 능글맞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바꿔가지고 영숙 씨가 들어와가지고 안 피곤하세요? 근데 아, 영숙 씨 오시니까 피곤하면 싹 풀리는데요? 이런 내가 그런 말 하면 <laughs> 좀 약간 능글맞게 느껴질 것 같은데 영숙 씨 같은 분이 그런 말을 하니까 약간 수줍음과 같이 이 말이 나오니까 아, 이 사람은 진짜 솔직하게 나를 대해주고 있구나, 나를 정말 좋아해 주는구나 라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나쁜 남자 입장에서 보면 먹잇감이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에 뭐 나는 솔로 나왔는데 나쁜 남자가 없겠죠. 그리고 영숙 씨가 그 정도로 통찰이 없는 사람 같지는 않고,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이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영숙 씨가 사회적 머리가 좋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차분하고 온화한 수줍은 것 같은 그런 이미지에 가려서 영숙 씨가 가진 그런 뭐랄까 날카로운 시각들이 안 드러난단 말이죠. 근데 영숙 씨는 판단력이나 이런 것들은 좋은 사람일 거예요. 자기 고집도 있고. 고집이 있으니까 남 신경 안 쓰면서 자기 일 그렇게 충실하게 하겠죠. 그러니까 고집도 있고 통찰도 있고 그런 날카로운 부분이 있는 사람인데 그게 영숙 씨의 이런 외모나 말투에 가려져 있지. 그래서 상철 씨와 끝까지 잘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응원하는 커플이거든요. 이번 시즌에 어떻게 보니까 응원하는 커플이 세 커플이나 돼버렸는데, 그런데 제가 이제 상철 씨 편에서도 그 약간 불안 요소 두 가지를 얘기를 했었는데, 나이와 종교라는. 근데 영숙 씨 입장에서 보면 거기 하나가 더 있는 게, 영숙 씨라는 캐릭터가 좀 고집이 있는 면이 있어서 그게 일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영숙 씨라는 사람 어떻게 보면 자기 철학을 지킬 수 있는, 그리고 비굴하게 살지 않을 수 있는, 뭐랄까 비굴하다는 건 나쁜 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되게 많이 비굴하게 살잖아요. 비겁하게 살잖아. 앞뒤가 다르게 살고 자기가 싫어해도 좋아하는 척하고. 근데 영숙 씨는 그렇지 않단 말이죠. 고집도 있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강단 있는 사람이잖아요. 강단 있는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어떤 상철 씨가 영숙 씨 마음에 어쨌건 의도하지 않게 상처를 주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솔로 나라에서는. 이제 그랬을 때 영숙 씨가 상철 씨와의 관계를 단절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제 괜히 혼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그런 상황이 안 오길 바라요. 안 오길 바라요. 그냥 그 두 사람이 잘 어울려. 어쨌건 서로가 어쨌건 영숙 씨 표현대로 이런 전기가 통했다. 심장 위로 전류가 내리쳤다. 이제 그런 표현을 쓰셨거든요. 영숙 씨가. 지금 그런 느낌을 받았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서운함이 있더라도 뭐 솔로 나라가 그러려니 하고 이해하고 넘어가면서 이제 잘 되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확률적으로 뭐 세 커플까지 안 되잖아요. 보니까 세 커플까지 되는 경우가 별로 없더라고요. <laughs> 물론 내가 뭐 많이 보진 않았지만. 그래서 뭐 그렇게 되진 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너무 내가 초반부터 자꾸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렇긴 하지만, 두 분이서 이렇게 뭐 설거지하는 그런 장면에서도 그 영숙 씨가 그냥 내가 나서서 하는 거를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진 않은 그런 모습도 영숙 씨의 장점이고, 또 그거를 읽고 옆에 가서 도와주는 또 상철 씨의 센스도 또 좋아서, 그러니까 상철 씨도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속이 깊은 사람이잖아요. 분석력도 있고. 그러니까 영숙 씨의 이런 장점들이 보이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속이 깊은 사람이구나라는 걸 보이는 거지. 강단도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게. 그래서 아무튼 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있고요. 근데 영숙 씨는 꼭 이 솔로 나라에서 뭐가 커플이 안 돼서 나가더라도 이 여기 출연한 걸 계기로 아마 많은 분들에게 <laughs> 연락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연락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솔로 나라에 나가서 더 인기가 많아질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영숙님은 어쨌건 이제 앞으로도 이런 관계의 중심에 계실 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